헝그리앱 TV.
무더운 여름 영화에서 단골로 등장하는 귀신이 있죠. 바로 좀비인데요. 모바일에서도 좀비를 활용한 다양한 게임들이 등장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기자기한 그림체의 게임 말고 뭔가 괴기한 스타일, 요상한 시나리오의 게임이 당기는 요즘, 그렇다면 좀비 게임 어떠세요? 첫 번째 게임은 스튜디오 이제트의 도시탈출입니다. 도시탈출은 좀비로 가득한 도시에서 시민을 구출하고 좀비의 비밀을 파헤치는 액션 게임인데요. 두 개의 가상 패드를 사용해 차를 움직이고 총으로 좀비를 조준해 발사할 수 있으며 총뿐만 아니라 직접 차로 좀비를 공격해 제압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두 번째 게임은 모비릭스의 좀비 하이브입니다. 좀비 하이브는 지하 비밀병기 연구소 하이브에서 좀비를 파괴하고 지하 1000층까지 내려가 생존자를 구출하고 감염의 원인인 메인 코어를 파괴하는 좀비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퀘스트에 따라 전투대원과 드릴 로봇, 수송 차량 등 자신의 유닛을 업그레이드하면서 지하로 빠르게 침투해야 하며 이 과정에서 슈퍼 좀비와의 전투, 생존자 구출, 좀비 연구, 수색, 첨단 무기 사용, 스페셜리스트 고용 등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 게임은 좀비고로 알려진 좀비 고등학교입니다. 좀비고는 한 유저가 좀비가 되어 모든 타 유저들을 감염시키거나 혹은 살아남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액션 게임인데요. 유저들은 다양한 오브젝트를 사용해 숨거나 각종 무기를 이용하여 좀비를 차단할 수 있고요. 유저별로 다양한 전략 플레이가 가능하고 폭탄을 돌리는 폭탄 돌리기, 플레이어를 모두 좀비로 만드는 감염 모드, 각종 아이템 활용이 가능한 아이템 모드 등 다채로운 게임 모드로 색다른 좀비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완전한 공포 게임은 무섭고 약간은 거리감을 둘 수 있는 좀비 게임으로 올 여름 시원하게 보내세요.
헝그리앱 TV.